Nice!
아.
자, 상대 스테고 다운! Nice!
됐어, 이타임이 한번 붙음.
아퀼라 보러 갈게요.
네. 자, 우리 잘하고 있어. 침착하게 일 페이스대로. 제발, nice!
자.
피나카, taking off.
와.
Aquila, ready to provide aerial cover.
킬 잡아야
Nice! 웰킨 다운!
아, 아, 스레, 스레가 나, 나돈이다.
막으러 가야겠다.
음.
스레가 나돈인데.
자, 침착하게. 그 모로코님 squad 모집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신청하면 됩니다. 그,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 암호 빠졌어요, 저.
네.
일단은 저 뒤에서, 저 뒤에서 견제.
자, 스테고 반피. 어, 스테고 반피야.
아, 왜 또 진짜 미친놈 진짜 이거.
아. 포지션을 지금 잘 잡아야겠어.
어, 트리케라 heal 하고 있고.
트리케라
Nice.
아퀼라, 아퀼라, 아퀼라 노립시다. 저 아퀼라 노리고 있어요.
네.
슬레, 슬레.
아퀼라 저
아우, 재밌게 누가 누군지 안 보이네.
아퀼라 컷.
Nice.
오케이, 컷. Nice.
아, 너무
아.
그래, 딸피요.
자, 상대 스테고 다운.
아, 저 죽었습니다.
네.
아, 거점 갈게요. 거점 가야 돼요. 거점.
자, 거점에 트리케라, 피나카.
스레 들어가는 중, 아퀼라 들어가고 있어요.
Alisius hitting the front line.
저 복귀. 일단은 저 복귀.
아, 진짜 왜 이렇게 이거는 쓰레기 저걸 진짜 어떻게 먹는 저거 진짜 진짜. 때린다 한번 끊었어.
Nice.
자기도, 자기도네,
왔어요, 왔어요.
거점 바로 붙어줘요, 지금. 거점 바로 붙어야 돼, 지금.
음. 우리 쪽수 딸린다. 한 명 더 들어와야 돼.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죽었다, 나.
아이씨.
아, 피나카 뭐였어?
아까 포지션이야.
한 발, 한 발,
제발, nice!
하나 잡았어.
Nice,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왜 이렇게 빡세냐. 해보자. 아퀼라 다운!
스테고스턴.
최고 반피.
이겨냈어. 우리가 이겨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잘했고, 스테고 반피. Nice, 스텔라리스.
어?
좋았고.
화물 제가 붙을게요. 아군 화물 제가 붙을게요.
네.
저도 붙어 가겠습니다.
어.
스테고 있네. 저 상대 화물 붙을게요. 상대 화물.
피나카다, 피나카다, 피나카다.
네. 자, 트리케라 중앙홀.
어, 뭐야.
heal 한 번만, heal 한 번만.
오케이, 기다려봐.
heal 한 번만. 오막만 줘도 되고, 일단 뭐, 뭐라도. 난 최대한 버텨보는데, 어이씨, 이거, 이거.
세 명이야, 세 명. 이거 빠지자, 안 되겠다. 각개법 당한다, 이거.
빠져, 빠져, 빠져.
빠지자. 어, 빠져야 돼.
빠집시다, 빠져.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마치고 아무 화물 쪽에서 밀고, 저희 거점 먼저 먹는 걸로 가죠.
어, 어, 어,
자, 일단 숨 고릅시다.
어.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님들 숨 고르, 고릅시다.
하이레드 잡죠, 이거.
네, 좋아요.
이렇게 뒤에 왔어. 나 파란색 볼 거야.
자, 상대 웰킨, 진실, 진실방 빠졌다. 아, 스테고 미안. 내가 보호막이 나한테 씌워줬어. 아, 저 살릴 수 있었는데, 까비.
어차피, 화물, 어차피 화물 한 마, 한 번 더 있어. 지금 가는 중.
아, 나 다운. 다 태어났어, 지금.
Panaka, moving in to fix our strikers up.
상대 스레 반피!
어, 피나카도 반피야.
아, 저 아머 빠졌어요. 죄송합니다. 아, 아머 빠졌어요.
상대 스레, 스레, 스레 잡아요. 저 반피하거든.
쫓고 있는데, 아, lost visual, lost visual, visual, visual loss.
이렇게 스턴.
상대 화물 미는 중.
상대 트리케라 다운.
Nice. Nice.
아퀼라 컷.
웨이팅 반.
아, 이거. 상대 스테고 체력 얼마 없었는데, 아.
피나카 딸피, 피나카 컷.
아, 컷.
아, 나 다운. 해보자.
Panaka, moving in to fix our strikers up.
상대, 상대 화물부터 보자. 이거 상대 화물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
아이고.
Nice!
아, 나도, 나, 나도 인다.
좋고. 웰킨 개피야.
이제 아킬라 보러 가야겠다.
Stellaris, sneaking up for a back ambush.
Nice!
됐어, 이 타임에 한, 한번 붙음.
아킬라 보러 갈게요, 저는.
네. 자, 우리 잘하고 있어. 침착하게 일 페이스대로. 충분히 잘하고 있어.
아킬라 보는 중, 아킬라 보는 중.
그래서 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 자, heal 야무지게 때리는 중.
아킬라 컷.
네, 나이스.
예, 우리, 우리 차량이 먼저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지금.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와, 이거 지금 게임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나?
자, 너무 nice야.
그만큼 상대가 잘한다는 얘기겠지.
아,
자, 트리케라 개핀데! 한 대만!
상대 웰킨이 잘하네요.
음.
아,
웰킨, 지금 월킨이랑 스레 지금 저한테 붙었음.
외긴 호위, 트리케 호위 중.
네.
Aquila, ready to provide aerial cover.
호위 중, 호위 중.
아, 나 heal 한 번만, 나 heal 한 번만.
어!
안
아!
아,
까비고. 자, 웰킨 다운! 자, 스테고도 다운!
러버씨.
피나카 다운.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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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자, 우리, 우리 화물 집중하자, 이제. 이제 버리고 우리 화물로 가자. 구십팔 퍼센트야.
아, 슬슬 화물에 밀려, 그냥. 나머지 다 밀려, 그냥.
어, 됐어. Nice.
예.
와,
자,
진짜 빡셌다.
아,
좋았어.
여섯 명이서 이렇게 <laughs> 겨우 이긴다니.
아씨.
게임, 이거 게임 아니야, 이거.
야, 대회급이다.
예.
아, 실화야? 아, 신두님.
와, 터버시 한 끗 차이.
아, 너무 잘했다.
와.